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15일 최병묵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 뭐 국회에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헌재에서도 증언을 들었는데 이제 다시 헌재에 나오게 돼 있습니다. 20일이라고 하는데 20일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신문기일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른바 내란 혐의에 대한 첫 번째 공판기일입니다. 공판 준비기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부 다 겹쳐서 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그 기일을 변경해달라, 그 다음 주 화요일 25일로 변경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청을 했는데, 이거 이제 헌재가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현재로서는 불투명하지만 저는 뭐 받아들일 거로 봅니다. 그건 자기들이 날짜를 잘못 잡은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그 구속 취소 신문기일에 윤 대통령이 굳이 안 나가도 됩니다. 근데 윤 대통령 입장은 아마 나가겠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가서 직접 설명을 하겠다. 그 다음에 공판 준비기일도 변호인단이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두 개는 뭐 같이 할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헌재는 지금 매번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헌재 증인신문 하는데 그는 이거 겹치기 때문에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아마도 헌재가 외면할 수가 없을 것이다. 적어도 자기들이 20일이라고 잡은 다른 날을 잡든가, 윤석열 대통령의 재판기일과 같은 날을 잡았기 때문에 그건 아마 바꿔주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아무리 불공정해도 뭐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어찌됐든 간에 이제 홍장원 전 차장이 다시 나와서 증언을 해야 됩니다. 그 증언은 아마 홍장원 메모의 진위, 정치인 체포라는, 그 다음에 조작 가능성, 뭐 이런 부분에 집중될 걸로 보입니다. 홍장원도 상당히 긴장할 수밖에 없는 국면이죠. 본인은 뭐 그게 맞다고 주장을 하지만, 그러나 여기저기서 제기되는 의문, 우선 메모에 원본이 없고, 그 다음에 가필을 했고, 그 가필은 자기가 했다고 하는데, 뭐 일부 언론 보도에 따르면 또 민주당 박선원 의원의 글씨체와 아주 유사하다, 감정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보좌관을 시켜서 재정리했다고 하는데 재정리한 거는 정말 맞냐? 재정리했다고 하면서 원본을 구겨서 버렸다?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죠. 조태용 국가정보원장은 오히려 헌재에 나와서 이 메모는 네 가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전체적으로는 거짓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지금 그 조태용 전 원장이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국정원에서 헌재에서 증언을 했습니다. 이건 조사를 시켜서 그 결론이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게 보아넘길 일이 아니다. 근데 사람의 기억이라는 거는 시간, 공간, 시간이야 좀 헷갈릴 수 있죠. 무슨 행동을 할 때 꼭 뭐 시계를 봐가면서 행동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습니다. 아, 그때가 뭐 요땐가 뭐 11시 몇 분인가 10시 몇 분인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록은 분명하게 남아있을 거고요. 그러나 공간은 헷갈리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홍장원이 이 메모를 국정원장 공관 앞의 공터에서 했다고 했거든요. 공터에서 서서 했다고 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 국정원 공관 앞에 공터에서 그 자기가 써서 포켓에 있던 메모지에 막 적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우선 시간을 한번 보죠. 시간. 제가 시간은 헷갈릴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기록에 남아있는 시간은 그거는 뭐 팩트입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 전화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과 전화 통화를 처음으로 한 시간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뒤에 뭐 한 그 15분쯤 지난 뒤라고 그러죠. 10시 46분 밤 46분에 여인형과 첫 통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과 10시 53분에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윤 대통령이 홍장원 주장에 따르면 다 잡아들여라, 싹 잡아라, 뭐 이런 식의 표현으로 지시를 받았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요거는 휴대전화 기록에 있을 겁니다. 10시 46분 여인형과 첫 통화, 10시 53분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 기록에 있을 거고요. 이때 이 부분에 관해서 홍장원이 국회 대리인단의 이번 기회에 싹 다 잡아들여 무조건 도와주라 이런 취지로 말했죠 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기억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진술이 이제 맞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10시 58분에 홍장원이 국정원 본청 자기 사무실로 들어가는 모습이 CCTV에 찍혔습니다. 이건 CCTV니까 거짓말 못하죠. 10시 58분. 근데 이때 여인형과 두 번째 통화를 하는 모습이 또 CCTV에 남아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메모를 받아 적는 모습이 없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언론사 취재를 통해서 밝혀진 거죠. 그럼 이거 두 번째 통화 여기에서 받아 적은 거는 아닌 것으로 보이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공관 앞에 국정원장 그 공관 앞하고 실제 본청하고는 차로 3분 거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대별로, 이 시간대는 뭐 다 팩트죠. 10시 46분에 여인형과 첫 통화를 하고, 첫 통화했을 때 뭐 적어도 몇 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곧바로 7분 뒤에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하고, 요것도 뭐 적어도 한 2, 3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통화하고. 그리고서 10시 58분에 본청을 들어갔으니까 58분이면 5분 아닙니까? 그 거리가 차로 3분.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하고 바로 끊고서 본청으로 갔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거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동안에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여인형과 첫 번째 통화, 두 번째 통화를 이제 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건 뭐 전체적으로 다 분명한 사실이다. 그런데 여인형과 세 번째 통화, 이게 이제 몇 시에 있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조태용 국정원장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11시 6분이라고 합니다. 11시 6분. 그래서 이 11시 6분에 그때 이제 명단을 받아 적은 것 아니냐. 세 번째 통화에서. 왜냐면 첫 번째 통화를 할 때는 공터였는데 두 번째 통화는 CCTV에 잡혀 있는데 명단 받아 적는 모습이 없었고, 세 번째 통화는 11시 6분. 그때는 사무실에 있을 때고, 물론 이 시간은 홍장원이 헷갈렸을 수 있죠. 그건 뭐 시계 봐가면서 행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메모는 공터에서 작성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 시간을 역산해 보면 10시 58분에 본청에 들어가고 3분 거리, 그럼 10시 55분에 그 공관 앞에 있었다는 거죠. 국정원장 공관 앞에. 그리고 53분에 윤 대통령과 통화. 이 시간에는 뭐 명단 받아줬고 할 시간도 없었고 여인형과 통화한 기록이 없습니다. 여인형과 통화한 기록은 10시 46분. 그러면 공터에서 썼다. 이 기억은 틀릴 수가 없거든요. 제가 아까 공간에 대한 시간은 잘 헷갈릴 수 있지만 공간에 대한 기억은 명확할 것이다. 아니, 공간도 이럴 수 있죠. 뭐 416호실에서 썼느냐 18호실에서 썼느냐 이거는 헷갈릴 수 있지만 공터였느냐 자기 사무실이냐는 건 헷갈릴 수가 없죠. 특히 공터에서 받아 적었다. 주머니에 있는 메모지를 꺼내서, 이건 헷갈릴 수가 없는 기억입니다. 그건 뭐 상식적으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공터에서 쓴 흔적이 없다. 그렇죠? 공터에서 썼다고 하면 무슨 얘기가 되냐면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하기 전에 이미 자기가 명단 메모를 가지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싹 다 잡아들여 라고 얘기를 해서 나중에 여인형으로부터 명단을 받아서, 이래야 앞뒤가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터에서 어쩌고 저쩌고 썼다. 이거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근데 그 거짓 기억은 있을 수가 없다. 공터와 자기 사무실을 헷갈릴 수가 없는 거다. 더군다나 자기 사무실에서 썼다는 거는 조태용 원장의 조사 결과와도 일치한다. 그렇죠? 근데 그러면 왜 틀릴 수 없는 기억을 거짓말을 했느냐? 의도가 뭐냐? 이런 부분이 중요해지는 대목이죠. 왜냐면 공터라는 기억은 틀리기가 어렵다. 그렇죠? 이게 어디서 썼느냐? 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오른손잡이냐 왼손잡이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거기다가 왜 뭐 가필을 했느냐, 그 가필 한 사람이 누구냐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공터에서 썼다는 진술을 홍장원이 계속 유지를 하면, 그러면 윤 대통령과 통화하기도 전에 잡아들이라 이런 지시를 받기도 전에 이미 자기는 명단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가, 이렇게 되면 뭐 이 홍장원 메모라는 건 도대체 뭔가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들어가게 된다. 아마 이 부분도 그 20일이 될지 25일이 될지 모르지만 그때 홍장원이 나오면 집중적인 질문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홍장원 메모가 어디에서 이루어졌느냐, 아니 뭐 사무실에서 이루어졌건 공터에서 이루어졌건 큰 문제는 아닌데, 문제는 공터에서 자기가 썼다고, 이거는 흔들릴 수 없는 기억인데 그게 맞는다면 윤석열 대통령 통화하기도 전에 이미 명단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지금까지 홍장원의 진술은 다 무너지는 거죠. 뭐 어디에서 어떻게 했다 이게. 그래서 이 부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매우 중요한 홍장원 증언의 맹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이런 기사가 이제 나가면서 아마 TV조선에서 반론 요청을 한 모양이죠. 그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반론 요청에. 그래 놓고 오늘자 노컷뉴스는 민주당 우호 매체거든요. 그렇게 평가를 받죠, 언론계에서. 여기하고는 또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한테 우호적인 매체하고는 인터뷰를 하고, 우호적이지 않다고 판단되는 매체하고는 아예 반론도 안 하고, 이거는 이제 여론전에 돌입했다. 왜? 초조하다. 저는 그 반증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이 공터에서 메모를 작성했다 하는 진술을 홍장원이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사무실에서 쓴 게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매우 중요한 증언 번복이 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터라는 거는 그거는 헷갈릴 수 없는 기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홍장원이 헌재에서 또 증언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 그 포인트 하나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